코로나19 사태로 외출이 어려운 시니어들에게 퀸즈 YWCA가 지난 주말 식료품이 가득한 사랑의 나눔박스를 배달했습니다. 퀸즈 YWCA는 지난달 30일 외출이 어려운 시니어 60가구에 쌀, 라면, 미역, 당면, 김, 시리얼 등 다양한 식료품이 가득한 사랑의 나눔박스를 배달했습니다. 이 상자에는 코로나19 관련 수칙과 센서스 등 여러 정보물과 더불어 개인 보호를 위한 마스크, 얼굴 가리개도 포함됐습니다. 먼저 사랑의 나눔 박스라고 하는 이름으로 저희들의 멤버들부터 시작을 해서 멤버들 중에서 그 신청하신 어 아, 시니어들부터 저희들이 이 나눔 행사를 시작할 하는데요 앞으로 좀 저희가 펀드가 모아지는 대로 이이 아, 이 일들을 더 확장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박스를 받으시고 싶으시는 분들이 계시면 저희들이 이제아더 늘려서 저희가 아그 여력이 닿는 대로 아 여러분들께 아좀 서. 아, 기는 그런 일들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날 사랑의 나눔 박스를 포장하고 배달하기 위해. Christian to give grace and to give mercy and to actually declare justice that these people are not forgotten. And I think there's a continual desire for people to do that. And it's really encouraging to see so many of our church members who are wanting to do that and yearning to do that. And I think that's just something that's special in our hearts to be able to do that. And even post COVID, we hope that this continues. It's not something that we just do for this one time. Uh, we're living in pretty 사랑의 나눔 박스를 받은 계영의 늘 푸른 합창단 총무는 받은 그 이상을 이웃을 돕는데 힘쓰겠다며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사랑의 배려로서 이런 거를 적게 해 주시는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저희들 잘 쓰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저희도 남을 도울 수 있는 그런 것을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사랑의 나눔 박스는 아리랑 재단과 푸드 바자의 후원으로 첫 시작을 하게 됐고, 퀸즈 YWCA는 앞으로 기금이 모금되는 대로 시니어들의 신청을 받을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